새콤달콤 오렌지로 만나는 인공지능은 어떻게 만들어졌나요?
세상의 모든 것이 인공지능으로 모이고 있습니다. 뭐만 하면 다 인공지능이라고 하죠. 그런데 인공지능은 참 어려워 보입니다. 영어로 만들어둔 이상한 코딩 언어를 배우고도 한참 더 복잡하게 이리저리 꼬아야 한다고 하잖아요. 다행인 것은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우리가 코딩을 하지 않아도 인공지능을 간단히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도 인공지능은 수학을 또 잘 알아야 구성한다던데.
그렇다면 이 강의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
이 과목은 수학을 최대한 배제하고 인공지능의 원리를 설명하고 인공지능을 쓰기 위해 알아야 할 가장 기초가 되는 내용들을 설명합니다. 그리고 윈도우에서 클릭으로 여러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구현할 수 있는 오렌지3를 활용한 쉬운 실습으로 실제 인공지능 모델들을 활용해보는 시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과목과 함께하면 최소한의 인공지능에 대한 이해, 데이터들을 다루는 방식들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이 과목을 수강하고 인공지능 시대에 대비하세요. 수강 신청 후 강의실에서 만나요.